This match will get red hot.
뭐죠?
Now go!
아, 슈퍼파워! 유후! 아, 움직일 때는 안 좋네. 깼네요. 은근히 약했다. 그 다음에 이제 피를 먹어야 돼. 그럼 2가 나와야 되니까. 아, 1이 나와야 되네. 잠시만, 1. 아, 점프하자마자 칠 수는 없구나. 아, 아니었어. 아.
A brawl is surely brewing.
이거 뭐죠? 아, 비행기 제일 싫은데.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비행기인데 지금. 안 되네요. 아, 뭐야. 아, 몰랐다. 내가 보기에는 저 유령이 올라오는 거구나. 아래도 잘 봐야 돼. 패턴은 쉬운데 실수만 안 하면은 끝. 피를 먹어야겠죠? 2가 나와야 되는데. 2가 나와야 되는데. 잠시만. 아, 1이야. 다시 1 나오자. 어휴, 됐어. 타이밍 맞췄고요. 좋습니다.
A brawl is surely brewing.
저거 있는 이유가 있을 텐데. 아, 뭐죠? 굳이 이렇게 피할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점프할 필요가 없잖아. 이거 달면 사라지면 되지.
끝! 아, 안 맞을 수 있었는데. 아, 이거 올라가는 게 되는구나. 좋습니다. 아, 근데 피가 없어요. 그럼 3이 나왔다가 2가 나와야 된다는 건데. 아니고, 아니고, 3! 그렇지. 아, 잘했다. 잘했다. 2. 2가 나오면 되죠? 2가 나오면 되니까. 아이고. 오케이.
A great slam and then some.
맞췄죠. 잘했어.
Now go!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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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말 한 번도 안 해주다가 왜 갑자기 날 치고 그러니. 어이가 없네, 진짜. 아, 이거구나. 1이야. 아, 위스키, 술들은 약간 힘든데. 네, 술들은 힘들거든요.
A brawl is surely brewing.
일단 위에 뭐 떨어지는 거, 일단 이거는 자동으로 가야 돼.
And begin!
아, 잠시만. 버려, 그냥 이거. 이게 제일 어려워. 2 나왔다가 2 나왔다가 3 나왔다가 1 나왔다가 2. 일단 2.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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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그렇지. 아, 완벽했다.
A great slam and then some.
아, 뭐야, 얘 뭐야.
You're up.
뭐죠? 뭐죠? 이렇게 쉬웠나요, 이거? 이렇게 쉬웠나요? 뭐야? 아, 밑장 빼기. <laughs> 아, 밑장 빼기였어. 아, 앉았잖아요! 아니, 앉았잖아요. 아, 피 하나 달았네. 아, 두 개 달았구나. 좋아요. 그 다음에 2 나왔다가 3 나오면 됩니다. 자, 맞춥시다. 하나, 아니고, 아니고. 3. 아, 이러면 안 되는데.
Good day for a swell battle.
얘 쉽지. 얘 쉬워.
Here goes.
얘도 쉽지. 아, 뭐야. 아, 뭐야. 슈퍼파워. 회오리. 잠시만. 아, 저거 맞추려다가. 아, 처음부터죠. 3을 가야 된다, 이거.
아, 1, 아, 위스키야. 다시 해. 2가 나와야 된다. 2. 아, 1 나오냐. 아, 제일 싫어하는 거 나왔네. 잠시만. 아, 1 나와야 돼? 다시, 다시. 다시 해. <laughs> 3, 3. 점프를 언제 해야 되는 거야? 그럼 잠시만. 잠시만. 3, 3. 아, 지금 3이 안 돼. 1대 뛰면 되구나. 1대? 1대 뛰면 3이 나오네. 1 보일 때 뛰면은 3이 나오네요. 이제 알았다. 2를 더하면 되네, 무조건.
A brawl is surely brewing. Here goes.
여기 쉽죠? 이 실수만 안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빨리 쓰고. 그렇지. 그렇지. 이 맛이지. <clears throat> 좋아요. 이제 2가 나와야 돼. 2가 나오려면은 3에서 뛰어야겠죠? 아, 뭐야? 아, 반대로 돌렸구나, 얘가. 1이 나와야 된다. 1, 1, 1, 1, 2에 떠야 되잖아. 2. 아, 3 나오네? 아, 잘못했구나.
A great slam and then some.
아, 얘도 좀 빡센데, 얘. 아, 뭐야? 아, 여기서 쳐맞네. 아, 슈퍼 필살기. 좋아요. 계속 집중하면서. 자, 유령은 나중에 봐도 되니까. 중간에 누가 가려. 가리는 것만 아니면 괜찮은데. 그렇지. 3이면 괜찮았다. 됐어. 아, 3이 나와야 된다. 도는 방향을 봐야 돼. 뭐지가 3, 3, 3이니까 2, 2, 1, 3이니까 2, 2대 뛰어야 되네. 2, 2, 좀 빨리 뛰었다. 아, 2 나와야 돼. 자, 오른쪽이니까 1, 2, 3, 1, 2, 3, 1, 2, 3이니까 2 나와야 되니까 3, 3, 3대 뛰어야 되네. 3, 3 좀 딱 정면에 있을 때.
그렇지. 아, 맞아요. 맞네요. 2씩 더하면 됩니다. 딱 정면에 주사위가 왔을 때 2씩 더하면은 딱 맞아요.
Surely brewing. Here goes.
아, 이거 뭐야. 슈퍼파워. 슈퍼파워. 아, 저거 맞추려고 하다가 자꾸 맞네. 아, 잠시만, 안전하게 가자, 안전하게. 쉬운데 이거 자꾸 실수하네. 잠시만. 그렇죠. 먹물. 저거 2 나온 다음에 2 나오면 된다. 2 나온 다음에 2 나오면 돼. 오른쪽 되니까 1, 2, 3, 1, 2, 3이니까 3 해야지 2가 나오겠구나. 3, 3, 3, 탁. 그렇지. 방향 잘 보고. 자, 2가 나와야 되니까 1, 2, 3, 1, 2, 3, 1, 2, 3이니까 3에서 점프해야 되네. 3, 3, 3, 탁. 그렇죠. 완벽합니다. 아, 야, 이거를 왜 못 뛰냐. 와, 이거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자, 3, 2, 1, 3, 2, 1, 2가 나야 되니까 3, 2, 1, 1대 떼야 되네. 1, 1, 1, 탁. 아, 문제야, 진짜. 뛰고, 뛰고, 뛰고 해야 되는데 연속으로 안 되네. 자, 얘는 쉽죠. 아래 막힌 것만 잘 보면 되니까. 좋아요. 좋아요. 자, 집중해가지고. 맞을 뻔했다. 그렇지. 완벽했어. 계속 안 맞고 체력을 많이 올려야 돼. 아직 패턴 다 보지도 않았는데 자꾸 다네. 2가 나와야 돼. 1, 2, 3이니까 3 때 떼야 되죠. 3, 3, 3, 3, 3, 탁. 그렇죠. 그 다음에 3이 나와야 되니까 3, 2, 1, 3, 2, 1이니까 2대 떼야 되네. 2, 2, 2, 탁. 됐죠? 완벽합니다. 누구지 얘는? 얘는 못 본 것 같은데? 맞나? 아니네요. 봤던 애네요. 아, 저 가려 막. 저 죽이고 싶은데 막 가려. 잠시만. 계속 뛰어야겠는데? 아, 깼다. 후. 안 맞고 깼어. 예, 주사위 컨트롤은 실수만 안 하면 된다. 1 나온 다음에 3 나오면 된다. 3, 2, 1, 3, 2, 1이니까 3대 떼야 되네. 3, 3, 3, 탁. 그렇죠. 쉬었다가 3 나와야 되니까 1, 2, 3, 1, 2, 3이니까 1대 떼야 되네. 1, 1, 1, 탁. 그렇죠. 완벽합니다. 아, 점프는 탁월했어. 탁월해. 이제.
Here's a real high-class bout.
이거 처음 본다. 잠시만. 아, 비행기잖아.
It's on.
랄랄랄라. 이거 피하는 거야 그냥? 뭐 하는 거야 이거? 잠시만. 왜 안 맞아? 가만히 있어야 돼? 가만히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뭔데? 뭔데? 뭘 해야 되는데? 앞으로 가는 거야? 아니잖아. 아, 이거구나. 아, 외워야 돼? 그림을? 어째 모르는데 뭐. 빨라지네? 아, 잠시만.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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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아, 왜 색깔이 다르잖아? 아, 주사위 찾았는데, 아까? 잠시만. 아, 그렇죠. 하나. 좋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계속 해봐야죠. 해보면서 익히는 거죠, 원래 게임이. 찾아야 되구나, 일단. 얘 알지. 빨간색은 여기 있지. 순간 아래라고 생각했는데 위에였네.
잘하고 있어 지금. 계속 맞춰. 쉬운 거 같은데 이 정도면? 대신 속도가 안 올라가네. 실수하지 않는 이상. 좋습니다. 이거 한번 하고요. 저기 있었어요. 이거였나? 그렇죠? 기억력 보소. 기억력 꿀이네. 일단 갑시다. 일단 여기가 열면은 후춧가루는 오른쪽인가 여기 둘 중에 하나인데 이거 가자. 아니네. 큰일났네. 여기네요. 맞을 뻔했네. 이거 아니잖아. 어디 있었지? 그건 후춧가루? 아, 맞는 거 아니야 이거? 맞는 거 아니었어? 아니야. 이게 안 맞는 거야? 뽑기 할 때만 안 맞나? 끝났어? 끝났잖아. 여긴가? 자, 얘 3 나오면 돼요. 3 나오면 되는데 큰일 난 게 1, 1 해야 되네. 1, 1, 1, 탁. 이거 문제야 이제.
Surely brewing. Now go!
아, 됐어. 맞춰 이제. 아니 뭐 이거 어떻게 피하는 거야? 슈퍼파워 허리케인. 그렇죠. 이렇게 해서 못 움직이게 연타를 눌러 그냥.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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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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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너무 어렵다 이거. 뭐 어떻게 접혀야 되는 거야 이거를. 아, 두 대가 세 대면 됐는데. 아, 일단 2. 2니까 3대 뛰어야 되겠죠? 3, 3, 3, 탁. 아, 빡세다. 카지노 빡세다.
좋아요. 아, 뭐야. 아, 이거, 아, 실수했네. 아, 뭐야. 아, 이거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 깨도 문제 있다, 이거. 다음에 문제 있다. 3 가야 되네요. 3, 1, 3, 2, 1이니까 2대 떼야 되네. 2, 2, 2, 2, 탁. 좋아요. 아, 얘는 다행이다.
You're up.
사실 점프 안 해도 되는데 그냥 심심해서 하는 거예요. 끝. 보스까지 한 대도 안 맞아야 돼. 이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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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게 안 되지? 2 나와야 된다. 2 나오고 3 나오고 1 나오고 2. 2니까 3대 떼야 되겠죠? 3, 3, 3. 아, 아! 아, 다행이다, 그래도. 아, 2 나올 때는 1대 떼야 되구나. 3, 2, 1이니까 1 나와야 되니까 3대. 3, 3, 3. 그렇죠. 피 먹고. 얘가 그거였나? 그 천사였나?
Good day for a swell battle. It's on.
맞을 뻔했다, 이거. 대시 쓸걸. 아, 이걸 여기서 이렇게 되네. 피 하나 날렸네. 아. 여기서 이제 3 가야 돼. 그러니까 1, 3, 2, 1, 3, 2, 2 때 떼야 되네. 2, 2, 2, 2, 3. 1 나와야 되죠? 1, 2, 3이니까 2대 떼야겠네요. 2, 2, 2. 깨자. 얘 깨면 또 나오겠지, 보스.
A brawl is surely You're up.
아, 얘야? 얘 쉽지.
끝. 아, 이런 거 할 땐 쉬운데 바닥에 있을 때는 어렵단 말이야. 아, 자, 이제 3 나와야 되고 2 나와야 됩니다. 3, 2, 1이니까 2로 가야 되겠죠? 2, 2, 2, 2, 2. 오케이. 2 나와야 되죠? 1, 2, 3이니까 1, 2, 3. 3대 떼야 되네. 3, 3, 3. 오케이. 좋습니다. 어! 아, 차라리 반대로 있으면 되네. 아, 얍시네. <laughs> 이거야. 이거야. <laughs> 이거였어. 얍실한 전개했어. 아, 좋네요. 좋아요. <laughs> 아, 완전 좋잖아. 아, 필살기 쓸 필요가 없는데? 아, 뭐야. 아, 낚시 걸렸다. 아, 뭐야. 아, 맞았어, 이번 거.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아, 잠시만. 쉬었다 가자. 그냥 한 방을 세게 맞춰버리자. 어차피 못 맞추니까. 쉬었다가. 아, 망했다. 아. 뭐야? 됐어? 천재인데? 운빨이 좋았죠? 아, 갑자기 됐어? 갑자기 됐단 말이야? 아, 됐다. 깼다. 아, 깼다. 깼다, 깼다, 깼다. 아, 드디어 깼다. 얘 보스인가? 얘 나왔으면 보스 나올 필인데. 다행이네요. 깼어요.
좋아서 깼죠? 아랫길이 열렸네요. 이게 보스 같은데? 막판 보스 같은데? 어서 오게나. 자, 가져왔겠지? 네. 뭐야? 아, 이런 엔딩이었어? 아니, 원래 이거 아닌데. 얘 눌러서 그런가? 읽지도 않고. Game over. 아, 설마 처음부터 해야 돼? 아니야, 아닐 거야. 아니야. <laughs> 원래 이 엔딩이 아니야. 원래 이 엔딩이 아니야. <laughs> 얘를 눌렀어. 자, 이렇게 해서 새드 엔딩을 봤네요. 엄청 노가다 했는데 새드 엔딩이라니. 습관적으로 얘 눌러버렸네. 일단은 기다리죠. 엔딩 보자. 설마 처음부터 해야 되나? 처음부터 해야 되면은 망한 건데. 그럼 또 그 시간 몇 시간이죠? 총 5시간 걸렸는데 대충. 전 시간에 2시간 반 정도 했고 이번에 한 3시간 걸렸으니까 어림잡아서 6시간 또 잡아야 되네. 이번에는 그래도 패턴 좀 알았으니까 금방 깨겠죠? 패턴 알았으니까 금방 깨겠지. 보니까 샷건 거의 안 썼네. 샷건이랑 중거리 그 뭐냐, 로버? 로버도 거의 안 썼고, 그 다음에 심장도 데미지 약해서 안 썼고, 자동으로 점프하는 거 그거 parry 점프하는 거 안 썼고, 넘기 빨리 가는 게 있네. 자, 기다립시다. 제작자가 엄청나게 손수 그리면서 4, 5년 동안 고생하고, 또 인터넷으로 대충 찾아본 걸로는 제작자가 이거 만들면서 집이 약간 넘어갔다는 그런 말도 있던데. 끝났나요? 만약에 이어서 된다. 그러면 엔딩을 보러 가죠. 자, 한번 봅시다. 왜 시작이 안 되죠? 조이스틱 안 먹나요? 뭐야? 뭐야? 왜 안 돼? 뭐지? 버그니? 뭐죠? 이거 한번 깨면 이런가요, 원래? 아무것도 안 먹히는데? 이 게임 이런 거니?
그렇다면은 일단 여기서 녹화를 종료하겠습니다.